지금처럼 말해도 환자분들 다 알아들으시던데요. 이제까지 대화에서 크게 문제 없었어요. 과연 나와 대화한 환자분들도 나를 전문가답게 생각하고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일을 할 때 멋있고 프로답게 보이기를 원하세요? 아니면 믿음이 가지 않고 아마추어로 보이기를 원하시는가요? 그 차이는 바로 일상화법을 그대로 쓰느냐 아니면 서비스화법으로 바꿔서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습니다. 병원에 가보면 직원분들이 고객들과 대화할 때 다소 친구 대하듯 대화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친근의 대화라기보다는요, 본인의 의도와 다르게 전문가답지 않게 보이는 대화법이겠습니다. 같은 실력의 직원이라고 하더라도요, 어떤 화법과 어떤 말투로 말하는가에 따라서 실제 실력과 설득력의 차이는 다르게 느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일상화법을 서비스화법으로 바꾸는 전문가의 고객응대 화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무심해 보이는 말의 어미는 바꿔서 사용하기. 있는데요? 하거든요? 있거든요? 와 같은 대화는 다소 가볍고 어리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 하고 있어요 로 바꿔서 말해 보겠습니다. 하죠, 하고 있죠 와 같은 화법은 대수롭지 않다는 느낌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하고 있습니다로 바꿔주십시오. 대부분 검사실이나 진료실, 상담실로 모실 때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라고 말씀하실 때가 많으시죠? 고객이 느꼈을 때는 헉, 강아지 부르네 라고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상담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진료실로 모시겠습니다로 바꿔서 말해 주십시오. 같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 라고 얘기하죠. 단어 한 끗 차이로 나를 존중해서 안내해 주는구나, 혹은 바쁘니까 귀찮으니까 빨리 쳐내려고 말하는구나 해석을 다르게 하게 됩니다. 상대를 존중해주는 화법으로 나의 격을 높이는 대화법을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재차 확인해야 될 때는 완전한 문장으로 확인하기. 정확하게 확인해 보려고 되묻는 말이지만 완전한 문장으로 말하지 않으면 바쁜데 왜 물어요? 와 같은 부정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예? 뭐라고요? 저 바빠요. 알아들을 수 있게 빨리 말해 주시겠어요? 아, 네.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사진 촬영요? 레이저요? 사진 촬영 말씀이세요? 레이저 치료 말씀이세요? 어떠세요? 묘하게 기분 나쁘지 않으신가요? 특히 보이지 않는 전화 응대할 때는요, 더 주의해서 바꿔서 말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 상대방이 잘못 알아들었을 때 지적하기보다 완곡하게 표현하기. 현장에서 가장 아쉬운 대화 중 하나가 어차피 상세하게 다 설명해 줄 건데 그 말의 시작을 부정적으로 하다 보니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고맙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컴플레인으로 와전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은. 왜 다시 물어보세요? 아까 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부분은요. 그거 아니고요. 그거는요. 말귀 참 못 알아들으시네.
답답하다 답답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진 않고요. 자칫 싸우자는 거야? 와 같이 공격적인 분위기로 전달될 수 있기 때문에 바꿔서 말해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본의 아니게 성의 없이 전달되는 화법이 있는데요. 오실 거면, 치료하실 거면, 생각 있으시면 어떠세요? 바꿔봐야 되겠습니다. 오신다면, 치료 생각 있으시면 이렇게 바꾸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짧은 문장에도 전문가답게 보일 수 있는 화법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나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대화한다고 생각하면서 개인적인 화법을 고객 응대할 때 그대로 대입해서 쓰고 있진 않는가요? 앞서 보여드렸던 사례처럼 친근하고 자연스럽기보다는요, 아마추어 같거나 본의 아니게 성의 없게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엘버트 메리만 법칙에 의하면 대화가 전달되는 요소로 말의 내용 단어는 단지 7%에 지나지 않고요. 어떤 표정과 자세, 말투를 하는가에 따라서, 즉 93%의 비언어적인 요소가 좋은 뉘앙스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다르게 해석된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화법 세 가지와 그 적절한 뉘앙스를 잘 표현하신다면 고객들로부터 전문가답게 설명 너무 잘해주시는데요. 귀에 쏙쏙 들어왔어요. 어쩜 이렇게 말씀 잘하세요? 와 같은 긍정적인 피드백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언제나처럼 여러분들의 멋진 성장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